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 형제에게 이르러 그들과 그의 외조부의 집에 온 가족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아들 70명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이게 너희와 구룩임을 기억하라 하니. 그의 어머니의 형제들이 그를 위하여 이 모든 말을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매 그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게로 기울어서 이르기를 그는 우리의 형제라 하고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을 내어 그에게 주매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하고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가서 여룹바알의 아들 곧 자기 형제 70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였으되 다만 여룹바알의 막내 아들 요담은 스스로 숨었으므로 남으니라. 6절 세겜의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서 세겜에 있는 상수리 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으니라. 아멘.
새벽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과 영상으로 예배드리시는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사기의 내용은 주로 범죄의 악순환 가운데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세워 구원해 주시는 내용으로 그렇게 이루어진 반면에 9장은 기드온이 세겜 여인의 몸에서 얻은 아비멜렉이 형제 70명을 죽이고 스스로 이스라엘의 왕을 사칭하고 일어났다가 그 추종자들과 함께 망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1절에서 6절은 아비멜렉의 세겜에서의 음모로 자기 형제들을 죽이고 왕이 되고자 함에 대하여, 또한 7절에서 21절은 세겜 사람을 향한 요담의 비유와 예언에 대하여, 22절에서 57절은 요담의 저주가 이루어져가는 과정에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갈등이 생기고 서로 분쟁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이 자기가 왕이 되고 싶어 외척인 세겜에서 모든 가문의 사람들을 불러 모아 자기를 왕으로 세워달라고 요청하고 세겜 사람들을 설득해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 70을 받아 그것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고용해 자신의 이복 형제들 70명을 다 죽였으나 말제 요담만 피하여 살게 되고 세겜과 밀로의 모든 족속이 모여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는 것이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메시지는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의 음모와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우는 세겜 사람들과 기드온의 삶의 모습과 가족에게 끼친 영향에 대하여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먼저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의 음모에 대하여 말씀하여 주십니다. 1절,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의 형제에게 이르러 그들과 그의 외조부의 집에 온 가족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아들 70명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너희에게 나으냐. 또 나는 너희와 골육임을 기억하라 하니. 기드온이 죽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바알을 섬기는 죄를 범하자 이때까지는 압제자들이 블레셋이나 미디안 등 다른 나라였으나 오늘 본문에는 이스라엘 사람 내국인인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자신의 야심을 외척의 힘을 이용하여 왕이 되고자 세겜으로 갑니다. 세겜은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던 곳으로 이스라엘의 종교적 중심지였고 여호수아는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선포하였으며 죽기 전 언약갱신의 의식을 시행하기도 하였던 곳이었습니다. 당시 세겜 사람들은 기드온의 벗으로 인해 오브라 성읍이 이스라엘 지파의 종교적 중심지가 되고 있는 것을 자존심 상하는 일로 못마땅하게 여기어서 아비멜렉은 이 감정을 이용하여 왕이 되려고 했고, 또한 세겜 사람들은 바알 숭배를 회복하여 종교적 자존심을 세우려고 했습니다. 아비멜렉의 권력욕과 세겜 사람들의 이기적인 지역 감정과 자존심이 합하여진 상황 속에서 아비멜렉의 외가인 세겜 사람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 모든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라를 70명의 사람이 다스리는 것과 한 사람이 다스리는 것 중 어느 것이 좋냐고 질문합니다. 즉, 한 사람은 자기 자신 아비멜렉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70명은 기드온 전체의 아들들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70인이 다 너희를 다스림이라며 아비멜렉은 자신의 이복 형제들이 모두 정권욕에 사로잡혀 있는 것처럼 부추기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기드온의 아들들이 왕권을 노렸다는 말은 나오지 않습니다. 이들이 모두 왕이 되려 하기 때문에 자신이 아니면 이스라엘에 큰 어려움이 닥칠 것이라고 간교한 말로 그들의 마음을 자신에게로 돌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통하여 아비멜렉은 다른 이복 형제들에 대한 시기와 원한이 팽배해 있었음을 알게 되고 그런 불만을 왕권 쟁취로 해소하려고 했습니다. 또한 아비멜렉은 자신의 야심을 실현시키기 위하여 세겜을 음모의 근거지로 확보하고자 하였으며 세겜 주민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 나는 너희의 골육임을 기억하라며 혈연과 지역 감정에 호소하였습니다. 우리는 아비멜렉의 세겜에서의 이야기들 중에 잘못된 부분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시대는 사사시대입니다. 사사시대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시대이며 또한 사사는 세습되는 직책이 아니기 때문에 사사였던 기드온이 죽고 나면 끝인데 아비멜렉은 70명의 사람이 다스리는 것과 한 사람이 다스리는 것 중 어느 것이 좋냐고 그릇된 생각을 하게 부추기고 사람들을 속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거짓말에 세겜 사람들이 속게 됩니다. 왜 이러한 결과가 나왔을까요? 어제 본문에 보면 기드온이 죽은 뒤 여호와를 기억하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면 이러한 결과를 얻게 되므로 우리들도 하나님을 늘 기억하고 꼭 붙잡기 위하여 큐티도 하고 말씀 묵상과 입술로 늘 말씀을 읊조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가족과 자녀들이 말씀 안에 거하고 있는지 신앙생활을 점검하고 구원의 확신을 확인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는 건강한 영성을 지닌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우는 세겜 사람들에 대하여 말씀하여 주십니다. 3절, 4절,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어머니의 형제들이 그를 위하여 이 모든 말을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매 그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게로 기울어서 이르기를 그는 우리 형제라 하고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 70개를 내어 그에게 주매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하고 세겜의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서 세겜에 있는 상수리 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으니라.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속담처럼 결국 세겜 사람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로 기울었고 바알브릿 산당의 수익금 은 70을 내어주며 적극 후원합니다. 자신의 아버지는 바알 신당을 회폐하고 바알과 싸우는 여룹바알인데 아비멜렉은 영적으로 어두워 바알을 섬기는 그들로부터 정치자금을 받고 있습니다. 바알브릿은 언약의 바알이라는 뜻입니다. 이는 세겜 사람들이 기드온이 죽자 바알을 섬기는 우상숭배에 다시 빠져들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고대 신전에는 귀한 보물들을 모아서 보관하는 관습이 있었는데 간혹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 사용되기도 하였습니다. 바알 신전에 모아둔 보물은 주로 제사의식과 출제 경비로 지출되는데 여기서는 아비멜렉에게 정치적인 자금으로 주었습니다. 그런데 아비멜렉이 돈을 받음으로 바알 우상을 인정하게 한 것입니다. 자기의 야망을 이루고자 불의한 돈, 하나님께 죄를 짓는 돈을 아무렇지도 않게 받았습니다. 아비멜렉은 세겜 사람들로부터 받은 돈으로 가장 먼저 방탕하고 경박한 폭력배를 기용하여 무력을 갖추었습니다. 아비멜렉은 왕권 침탈을 위해 세상의 시선으로나 하나님의 시선으로 볼 때 방탕하고 무익하여 전혀 쓸모없는 자기 멋대로 살아가고 쉽게 흥분하여 사회의 질서를 문란하게 하는 암적인 존재들을 모집하여 폭력 깡패의 우두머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폭력배를 고용한 아비멜렉의 첫 번째 임무는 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신 오브라에 가서 형제 70명을 한 반석 위에서 죽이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은 물론 권력 쟁취에 눈이 먼 아비멜렉에는 그의 형제들이 가장 장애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정치 권력을 잡기 위해 왕가의 씨를 진멸하기 위해 한 반석에서 모두 죽임으로 형제들을 공개적으로 처형하여 아비에셀 가문을 위협하고 또 백성들이 그 가문에 동조하면 똑같은 죽음을 당할 것이라고 협박하기 위해서 공개 처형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말제의 아들 요담은 아비멜렉의 눈을 피해 달아났습니다. 아비멜렉은 세겜과 밀로 사람들에 의해서 세겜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서 왕이 되었습니다.
아비멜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고백한 장소 세겜 땅에서 왕위로 등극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왕권에 대한 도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비멜렉은 자신의 왕이 취임하는 데 있어서 정통성을 형식적으로나마 세우기 위해 선조들의 전례를 따라 상수리 나무 아래서 대관식을 거행했을 것으로 봅니다. 그러나 이는 선조들의 여호와를 섬기겠다는 신실한 언약과는 달리 바로 이곳에서 바알 숭배를 회복시키려는 악한 배교의 목적이 숨겨져 있습니다. 결국 아비멜렉은 멜렉으로 추대되는데 왕, 즉 멜렉은 당시만 해도 보편화되지 않는 가나안 사람들의 통용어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은 오직 여호와이심으로 사람들에게 붙이는 멜렉이란 칭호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매우 어색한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아비멜렉의 왕권 수립은 여호와의 이상적인 왕정 체제로부터 이탈을 의미하며 이는 곧 여호와를 배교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 기드온은 바알의 우상제단을 헐어버렸던 사람인데 그의 아들 아비멜렉은 욕심 때문에 아버지의 신앙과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왕이 되고자 하는 욕심 때문에 우상의 돈을 받고 자기 형제들을 죽이는 끔찍한 죄를 지은 것입니다. 사단은 우리의 욕심을 자극시켜 죄의 유혹에 빠지게 합니다. 죄의 마지막은 비극이고 사망이기 때문에 결코 욕심에 이끌려 사는 삶을 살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시작하여 믿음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매일의 삶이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마치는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인생 전체는 믿음으로 마무리되는 삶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탐욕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함으로 나의 믿음을 흔드는 탐욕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늘 깨어 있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기드온의 삶의 모습과 가족에게 끼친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가서 여룹바알의 아들 곧 자기 형제 70명을 한 바위에서 죽였으되 다만 여룹바알의 막내 아들 요담은 스스로 숨었으므로 남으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세우신 부부제도는 일부 일처였습니다. 그러나 고대 이스라엘은 여러 주변국들의 이교적 문화의 영향을 받아 공공연하게 일부 다처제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사사의 신분이었음에도 하나님의 뜻보다 그 시대의 문화의 영향을 따르고 이방의 악습을 쫓아 많은 아내를 두어 자녀를 낳았고, 또한 영적으로는 기드온은 집에 금 에봇을 만들어 놓음으로 우상숭배의 올무에 깊이 걸려들게 되고 제사장처럼 종교적으로 백성 위에 군림을 합니다. 또한 정치적인 면에서도 왕처럼 군림하였는데 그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기드온이 아내가 많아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무려 70명이 되었고 딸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세겜에는 첩이 있었는데 세겜은 사사시대인 가나안 우상숭배의 중심지였는데 바로 그 세겜에 기드온의 첩이 있었고 그 아들이 아비멜렉입니다. 아비멜렉이란 뜻이 나의 아버지는 왕이라는 이름이라는 것을 볼 때에 기드온도 첩도 왕에 대한 욕망과 야망이 있었던 것 같고 그의 어머니가 자식에게 특별한 정신교육을 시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비멜렉은 자신의 이름을 보면서 스스로 자신을 왕자로 의식하게 되었고 왕좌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왕에 오르고자 했던 것입니다. 아비멜렉은 첩의 소생이라 자라면서 가슴속에 늘 응어리를 가지고 살았을 것이고 정실아들이 아니라는 차별된 존재라는 것이 한이 되고 그것이 폭발하여 외척들과 함께 계략을 세워 이복 형제들 70명을 모두 한자리에서 죽이는 참혹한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아비멜렉은 하나님의 십계명 중 살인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신 것을 모르거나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복 형제를 살인하는 가장 큰 죄를 짓게 됩니다. 만약 아비멜렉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그의 마음의 아픔과 상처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치유되었더라면 그런 비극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고 기드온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 여성과 혼인을 하고 가족들이 서로를 사랑하고 존귀히 여겼다면 아비멜렉이 형제들을 죽이는 비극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한 아비멜렉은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신 그 사랑을 알지 못하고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지 못하여서 사람을 사랑할 줄 모르고 존귀 여기지 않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러한 비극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요담을 구원하여 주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 다가오셔서 계속해서 깨우치고 가르치시고 그를 미디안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지만 그의 삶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깨어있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말씀을 사랑하지 않았던 그의 삶의 끝은 음란한 우상숭배와 슬픈 가족사를 만들어냈습니다. 기드온의 가족사를 통하여 우리는 내 신앙의 모습이 제일 문제라는 사실을 점검하게 됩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 말씀 앞에 견고하게 서 있는가, 믿음의 길을 걸으며 내 삶의 영적인 일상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점검하게 됩니다. 부모가 주님 앞에 가는 순간까지 하나님 말씀 앞에 견고하게 서 있는 것이 부모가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선물이 된다는 것과 부모가 걸어간 믿음의 그 길 그대로 우리 뒤를 따라서 자녀들이 걸어가는 길이 되고 부모가 하나님 말씀 앞에 평생을 견고하게 서 있는 믿음의 길을 우리의 자녀들이 보고 따라가는 길이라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됩니다. 또한 세상에서 가장 좋은 믿음과 신앙 교육은 아버지, 어머니의 믿음이며 영적으로 깨어있고 살아있는 신앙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오늘만큼은 부모된 내가 자녀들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는지 살펴보시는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의 음모에 가담하게 되는 원인이 하나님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을 늘 기억하기 위하여 매일 큐티와 말씀을 묵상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삶 속에 신앙 점검과 구원의 확신을 점검하여 살아가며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비멜렉이 욕심으로 인하여 형제들을 죽인 것처럼 우리들이 욕심에 이끌려 살지 않도록 믿음으로 살아가며 탐욕을 조심하고 늘 깨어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드온이 믿음을 떠남으로 가족에게 어려움을 주었던 것처럼 우리 부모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 견고하게 서고 자녀들에게 영적인 삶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신앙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